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어요? 지난 주말에 뭐 했어요? 네 오늘 우리가 이어서 서강 한국어 1B 1화를 배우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우리가 대화를 많이 연습하죠. 네 그럼 오늘은 우리가 일기 일기를 배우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은 이책 26쪽 한번 펴 보세요 네펴 보면은 읽고 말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읽고 말하기 제목은 보고 싶은 어머니께 네 보고 싶은 어머니께는 무슨 뜻이에요 네따 아뜨나이네피 보고 싶은 어머니께 미네르므레이 자. 보고싶다고싶다미다정보고싶다는미 보고 하... 어... 정주업 늑자 어머니 개 어머니 자 알아요 여러분다 알죠 네는높이 말이에요 에개 하지만 어머니라서 우리가 높여 드려요 그래서 개 이용해요 자지 모이는 개는뭐는에깨 나면 다르고들자 여기 그림 보세요. 자 완. 자이 여자는 완이에요. 자 꽈추무완. 자 완은 태국 사람이에요. 근데 완은 무슨 생각하고 있어요? 네 생일 생일 생각해요. 그때 생일은 누구하고 같이 어, 생일을 했어요? 네 아마 가족 아. 아버지, 어머니, 동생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은 가족이 보고 싶어요. 그럼, 자, 어떻게 해요? 자, 아마 여러분도 지금은 프롬펜에 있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가족이 보통 멀리 계셔요. 멀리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아마 가족도 보고 싶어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해요? 네, 여기 보세요. 27쪽 보면은 편지가 나와요. 자, 편지예요. 그럼 이 편지는 완 씨가 누구한테 편지를 썼어요? 그리고 완 씨가 다음 주에 뭐할 거예요? 여러분은 이 편지를 읽고 그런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네, 이제는 그 편지 내용을 잠깐 다 같이 들어 보세요. 일과 읽고 말하기. 보고 싶은 어머니께. 보고 싶은 어머니께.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잘 지내요. 서울 생활이 아주 재미있어요. 친구들이 많아요. 학교 공부도 재미있어요. 그런데 하숙집이 좀 불편해요. 왜냐하면 하숙집에서 요리할 수 없어요. 그리고 하숙집이 학교에서 너무 멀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이사할 거예요. 친구 미나 집에서 살 거예요. 미나는 참 좋은 친구예요. 가족도 친절해요. 그리고 미나 집이 학교에서 아주 가까워요. 걸어서 5분쯤 걸려요. 저는 미나 집에서 한국말을 연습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국요리도 배울 수 있을 거예요. 빨리! 미나 집으로 이사하고 싶어요. 어머니, 정말 보고 싶어요. 이번 학기가 한달 후에 끝나요. 방학 때 방콕에 돌아갈 거예요. 그때 만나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5월 16일, 완 올림. 자, 여러분, 잘 들으셨어요? 네. 그럼 여러분도 한번 한 읽어보세요. 이 편지를 읽고 질문에 대답해야 해요. 그럼 여러분 숙제는 뭐예요? 네, 여러분 숙제는 28쪽 연습 28쪽 연습은 1, 2, 3 가, 나, 라 자, 가에 보면 여러분 가 보면은 O, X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본문을그 편지를 읽고 어떤 내용이 맞는지 틀린지 O, X를 해보세요. 그리고 2번 보세요. 나. 나는 질문에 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 어, 편지를 읽고 질문에 대답해야 해요. 네. 세 번, 어, 세 번째는 라예요. 라는 빈간에 채우는 거예요. 여러분은 다시 본문을 보지 말고 자기가 아는 대로, 기억하는 대로 여러분은 그 빈간에 채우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29쪽 문전습은 있어요. 네. 그거는 나만 하면 돼요. 나는 편치 쓰는 거예요. 네. 여러분은 만약 누구한테 보고 싶어요. 누구를 보고 싶어요? 그럼 누구한테 편지를 쓰고 싶어요? 그럼 그 편지를 써보세요. 가족인지, 가족, 아버지, 어머니, 아니면 친구, 아니면 만약 여자친구 있으나 있어, 남자친구 있으면 그 사람에게, 그 남자친구에게, 그 여자친구에게 편지 써도 돼요. 네. 긴 편지 말고 그냥 짧아도 괜찮아요. 네, 짧아도 괜찮아요. 한번써 주세요. 네, 그리고 다른 숙제는 그 편지 내용 킴에어로 번역해 주세요. 마지막은 그 본문을 읽고 녹음에 보내 주세요. 이해했죠? ចាំតោះខ្ញុំបកប្រែមកឲ្យលោកសំញត្រីគេអឺអ្នកគ្រូនឹងពន្យល់ជំនាញច្បាស់ថ្មម្ដងទៀតតើតើតើនឹងលំហាត់របស់យើងគឺនៅក្នុងតំព័រទី28អញ្ចឹងនៅក្នុងតំព័រទី28គឺយើងធ្វើខាណាហើយនិងរាសម្រាប់ខាគឺជាតម្រង OX អញ្ចឹងយើងមើលបើសិនជាច្បាស់ clear ណាត្រូវជាមួយនឹងអត្តបតយើងដាក់ O ខនឹងអត្តបតយើងដាក់ X ហើយមួយទីទី2គឺណាគឺយើងឆ្លើយជាមួយនឹងសំនួរមើលអត្តបតហើយឆ្លើយនឹងសំនួរទី3គឺរា តើតੋਂតំណឹងការបំពេញនៅក្នុងចន្លោះអញ្ចឹងនៅពេលដែលយើងបំពេញនឹងសូមគមឺអាទប័តយើងជាមចាំអាទប័តហើយយើងយកមកបំពេញគមឺវាឡើងវិញណាចាហើយមួយទៀតគឺនៅក្នុងទំព័រទី29នៅទំព័រទី29យើងធ្វើតាណាឯងអញ្ចឹងណានៅទីនេះគឺចောင်းអ្នកគ្រូចောင်းឲ្យយើងទាំងអស់គ្នាបានទិសេសម្បត្តិមួយច្បាប់ប៉ុន្តែមិនបាច់វែងពេកទេខ្លីក៏បានដែរអត់អីទេចាអញ្ចឹងយើងទិសេទៅកាន់នណាគេទិសេទៅកាន់តាអ្នកដែលយើងចង់ជួបដែលយើងនឹកគាត់ តែយើងចង់ប៉ាប់គាត់ពីការរុញនៅរបស់យើងមិនថាជីក្រុមគ្រួសារប៉ាម៉ាក់បងប្អូនមិត្តភក្តិឬមួយក៏បើយើងជីមានមិត្តប្រុសមិត្តស្រីយើងអាចទិសេផ្ញើទៅគាត់បានដូចគ្នានេះគឺទៅហើយមួយទៀតគឺអ្នកគ្រូឲ្យយើងទាំងអស់គ្នាបានទិសេជាភាសាខ្មែរបកប្រែណាបកប្រែអត្ថបទហ្នឹងទិសេដាក់កដាស់ឲ្យអ្នកគ្រូវិញហើយផ្ញើមកឲ្យអ្នកគ្រូហើយមួយទៀតគឺយើងត្រូវអានអត្ថបទសម្បត់ទាំងមូលហ្នឹងហើយថតសម្លេងផ្ញើឲ្យអ្នកគ្រូ តាម Messenger ក៏បានតាម KakaoTalk ក៏បានយល់អត់នេះម៉ានយ៉ាយើបូនីជិលមុនអ៊ីស៊ឺម្យុនចុមអាល្យើជូសេយោមុរ៉ូបូសេយោយីហេចចောចាហូមវើកលឹកនេះគឺច្រើនបន្តិចហើយអញ្ចឹងអ្នកគ្រូឲ្យរយៈពេលយើងអឺធ្វើរហូតដល់ថ្ងៃប្រហ័ថ្ងៃប្រហ័ត្រឹមថ្ងៃប្រហ័សូមផ្ញើឲ្យអ្នកគ្រូវិញណា 오케이 okay, 여러분 수고 많이 했어요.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 자, 수고했어요. 안녕히 계세요.